요렇게 예쁘다니까. 아주 어, 할머니 커피 마셔요 이래.
할머니 커피 마시라고?
할머니, 커피 잡수세요.
응.
잡수세요.
먹어요 했는데 아니거든. 그러니까 다시 잡수세요. 아유, 요렇게 아주 우리 가령이가 얼마나 똘똘한지 몰라요. 커피 잡수세요? 어?
자,
가령아, 커피 잡수세요.
자, 이런 예쁜 모습을 애를 낳아야지만 알 수 있는 거야.
음. 아유, 그럼 이게 보석 같은 거야. 보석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혜진이 진주 클 때 말 배우는 것도 못 봤잖아. 할머니랑 해서. 그래서 아주 우리 가령이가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 너무 예쁘다니까. 우리 가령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뭐 이렇게 안 된다 그러면 말을 하면 내가 약사 선생님한테 얘기해달라고 그랬어. 그 사탕을 먹겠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러니까 한 반쪽 줄까 했는데, 아우, 지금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어린이집에서 사탕을 조금씩 주나 봐요.
그치?
그래서 사탕을 전 집에서 전혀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령이는 일반 음료수도 안 주잖아. 요구르트나 먹지.
예, 그런데 갑자기 사탕, 사탕 찾을 때가 있어서.
아, 그래. 야, 오늘 바나나를 너무 잘 먹네. 요즘 오늘 아니라 어제도 잘 먹고 그제도 잘 먹고.
그래서 그
아유, 우리 가 <laughs> 머리가 아파?
비가 올라나? 머리가 아프네. 저 비 오기 전에 머리가 아프거든요.
아, 그래.
비가 올라나?
비가 올까? 그런데 햇님이 반짝 났어요. 햇님이 반짝 났어요. 가령아, 엄마도 가령이 아픈 바람에 아픈 거야.
<laughs> 아유, 가령이.
응?
아도 아프고, 엄마도 아프고.
이제 가령이 엄마 아프지 않게 가령이가 얼른 나야지. 얼른. 엄마 아프면 안 되지. 가령아. 자, 바나나 다 먹었어?
더 주세요.
어머머. 무슨, 무슨, 가령아, 이제 저거 먹자. 하얀 봉지에 들어있는 거 먹자. 병원 가서도 책도 뭐 핑크색 책, 파란색, 색깔별로 골라 갈색 책. 그리고는 막 넘겨보다가 끝! <laughs> 끝! 그랬지 가령아, 할머니랑. 근데 그 전날 어제 그저께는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었어.
그러니까 어, 나아지긴 했어.
진짜 조금 나아지긴 했어요. 저도 어제 병원 가니까 이온 음료도 먹지 말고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응.
그래서 아, 이온 음료도요? 그러니까 먹어보시면 알 거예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너 어디 갔어, 그럼? 어느 병원 갔어?
바나나, 바나나,
아, 그 회사 건물에 있는 병원 갔어요.
아, 이기현?
내과 거기.
바나나, 바나나,
예, 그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안 돼, 안 돼.
바나나 하나 먹었잖아. 이제 오늘은 바나나 그만 먹고 그거 따줄까 할머니가? 그거.
배드.
야, 딸내미가 뭐라 그랬는지 아냐?
뭐래요?
배즙.
배즙?
아주 배시시 웃으면서 배즙.
아, 배즙 똑같이 생겼으니까.
음, 이거는 좀 맛이 없잖아.
뭐, 이게,
음, 그게.
그 뭐지?
맛있어?
그거 만지지 마, 지지야, 지지.
이거는 바나나 껍질.
어, 그건 바나나 껍질이야, 그지? 음,
여기 길쭉하다.
어, 길쭉해, 그지? 색깔은 무슨 색깔이라 그랬어?
노양.
어, 노랑.
아유, 명랑하게 얘기하네.
응, 노랑색이야. 아유, 그랬구나. 노랑색이구나. 그, 저기, 뭐나, 너네 세, 회사 앞에 건너.